딱 다섯 가지. 혈관을 살리는 슈퍼푸드. 혈관 건강, 무너진 뒤엔 늦습니다. 딱 다섯 가지 음식만 챙기면 혈관이 정말 달라집니다. 일. 등푸른 생선 오메가삼의 왕. 고등어, 연어, 참치 같은 등푸른 생선. 오메가삼가 혈관 염증을 줄이고 피를 맑게 해줍니다. 이. 견과류 매일 한 줌이면 충분. 호두, 아몬드, 피스타치오. 좋은 지방이 LDL 콜레스테롤을 낮춰줍니다. 삼. 녹황색 채소 혈관 청소부. 시금치, 브로콜리, 케일. 풍부한 항산화 물질이 혈관을 깨끗하게 씻어줍니다. 사. 마늘. 천연 혈관 확장제. 마늘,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부드럽게 하고 혈압까지 낮춰줘요. 오. 토마토 리코펜의 힘. 토마토. 강력한 항산화제 리코펜이 혈관을 노화로부터 지켜줍니다. 혈관은 조용히 망가집니다. 하지만 매일 식탁 위에 이 다섯 가지가 당신의 생명을 지켜줄 수 있어요. 혈관을 살리는 한 입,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좋아요 누르고 건강한 정보 매일 받고 싶다면 구독도 부탁드려요.